안녕하세요, 즐생맨입니다. 요새 제 채널에 블래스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어렵지 않아요. 블래스터 이거 한 방이면 누구나 다 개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블래스터한테 가장 이제 필요한 게 뭐죠? 스킬 명중률 아닙니까? 이제 스킬이 맨날 빗나가가지고 다들 이제 눈물을 철철 흘리잖아요. 그거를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준비물도 아주 간단해요. 자, 일단 상! 집에 상 하나 있으면 됩니다. 상 아무거나. 상 있죠? 상이 있어야 돼요, 상이. 다음에는 이제 물그릇. 네, 물그릇 뭐 아무거나 해서 물을 따라요. 쪼르르르르르르르 따라. 따른 다음에 자, 여기 상 위에 물그릇을 올려. 상 위에 물그릇을 딱 올리고, 올렸어? 올렸으면 이제 무릎 꿇어. 이제 무릎 꿇은 다음에 대가리 박어. 한 20번 박아야 됩니다. 이게 중요해요. 20번이 중요해요. 이 횟수가 중요해요. 그래야 이제 금강선 교주님께서 이제 감동을 하시기 때문에 이 횟수가 중요합니다. 계속 박아야 돼요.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박아! 계속 박아! 나 운동 좀 해야겠는걸? 그러면 이제 마법같이 스킬 명중률이 올라가 있는 마술을. 말도 안 된다고!